이제
이재명 김정은 선대 김정일 김일성 노력 편애 말라.
김정은한테 얘기한 거요. 자, 야, 우리 북한이라고 했잖아요. 자, 그 다음에
우리 북한의 김일성 김정일 주석의 노력 노력이 편애되지 않도록 이재명 사상 봐라. 북한으로 가야 할 듯.
우리나라 사람들이 너무 착한 거야. 저 때려 죽여야지 무슨 북한으로 가라고 그럽니까? 아니 도대체 나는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아무리 김정은한테, 지가 김정은한테 이런 말 할 수 있어. 김정은한테 야 김일성 선대 김정일 우리 북한 이러면서 야 그래놓고서 우리 자를 싹 빼먹어? 자, 그 다음에 이거 봐요.
이재명 우리 북한 김일성 김정일의 노력 속기록에서 우리 뺐다.
우리를 뺐잖아. 여러분 분명히 아까 우리 북한이라고 했잖아요. 어? 왜 빼? 그러니까 당신은 그렇게 실수를 해서 속에 있는 얘기를 그대로 해놓고서 왜 겁나나? 왜 빼? 있는 그대로 얘기를 해야지 왜 빼냐고. 당신은 우리 한국이 아니야. 우리 북한이지. 그것도 최고회의에서 이런 말을 하고 그래도 국민의힘에서 한마디씩을 해서 말만 하면 뭐하냐고. 말만. 아니 말만 하면 뭐해 여러분들? 수석 대변인이다 문재인은. 말만 하면 뭐해? 계속 수석 대변인으로 지금도 하고 있잖아. 지금은 더해. 대통령 북한을 향해서 그냥 적으로 보는 윤석열 대통령 죽인다고 그러고 반국가 세력들 어, 이락 땅에서 죽인다고 다, 다 죽이자고 그러고 세상에 채상병 이걸 가지고 당신 목을 겨누고 있다고 하고 어떻게 이런 말들을 대한민국 안에서 이렇게 살벌하게 하냐 이 말이야. 그러면은.